구독, 좋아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앞에서 읽혀보는 프락치의 코인교실입니다. 날씨가 오전에는 따뜻했다가 조금 있으면 추워지고 미세먼지도 많고 다들 건강에 유의하세요. 오늘은 해시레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흥미로운 주제이지 않나요? 아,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직 안 누르셨다고요? 저 좀 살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21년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에게 좋은 연도였죠. 비트코인의 가격은 급등하였고 당시 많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최소 1억에서 3억까지 오를 것으로 내다봤다고 해요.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은 같은 기간 몸집을 키웠고 몇몇 기업들은 나스닥에 상장까지 하였죠. 이 기업이 바로 코인 사이언티픽입니다. 하지만 21년 11월을 기점으로 상황이 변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은 우하향을 그리기 시작했으며 22년 본격적으로 약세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시장의 악화와 암호화폐의 내부의 악재가 겹치며 시장이 요동치게 되었으며 채굴자들 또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코인 사이언티픽은 가격 하락과 에너지 상승을 견디지 못하고 파산 신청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주목할 만한 것은 해시레이트가 이러한 상황에서도 상승을 계속했다는 것이죠. 현재 해시레이트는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시레이트는 왜 상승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지난 21년 비트코인 가격과 해시레이트 사이에 divergence가 일어났어요. 여기서 divergence의 의미는 차이를 뜻합니다. 통상 가격과 반대의 움직임을 가질 때 이러한 말을 쓰는데요. 이 부분을 말하는 거겠죠? 이 부분 아니면 뭐 이거와 비슷한, 근데 아마 이 차이를 말하는 걸 거예요. 상승에 채굴 비용이 상승하겠죠? 당연히 이렇게 된다면 채굴자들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네트워크 안정성 측면에서 해시레이트 증가는 비트코인 네트워크 보안 강화를 의미하는 지표이기도 한다고 해요. 또한 비트코인의 채굴 수요도 증가하기 때문에 상승하는 것이겠죠? 비트코인 채굴 수요 증가는 향후 해시레이트 상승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이러한 상승은 소규모 자본사업자의 수익성을 약화시킬 수는 있지만 전체 시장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 금과 유사한 비트코인의 주기성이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과 반감기를 고려할 때 채굴 사업은 주기성을 가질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 실제로 비트코인 산업은 금과 같은 전통적인 상품 생산 주기와 유사한 측면이 있는데요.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시장 참여자들 간의 경쟁이 심화가 되고 가격 상승은 압력은 켜진다고 합니다. 이는 수요가 줄어들고 가격이 하락세로 전할 때까지 확장될 것이라고 하네요. 지난 몇 년간 ASIC 반도체 가격 변동에 대해서 본다면 최근 채굴 주기의 변동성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이게 여기서 ASIC는 비트코인 수요에 대한 실시간 지표로도 활용이 가능하다는데요. ASIC는 반도체는 주문형 반도체를 의미하며 특정한 제품을 위해 사용되는 제품으로 반도체 생산업체가 특정 주문에 맞춰 생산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아마도 채굴 수요가 많아진다면 이러한 부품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이, 이 차트의 상승이 일어나는 것이겠죠? 22년 말부터 22년 초까지 북미의 다수 채굴업자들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감안할 때 수익성 증가를 위해서 운영 확장에 심혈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아마 이때쯤이지 않을까요? 딱 이 구간에 엄청난 상승을 했잖아요. 중국 정부의 자국 내 채굴을 금지하며 북미 지역의 ASIC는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해요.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 경쟁이 심화되면서 채굴자들의 수익은 줄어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하락할 때 작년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하락했죠. 그렇다면 위에서 이야기한 대로 북미 채굴업체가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도 한번 확인해보면 좋겠죠. 채굴은 대부분 개인들이 주축을 이룬다고 해요. 총 해시레이트의 약 75% 정도가 비상장 기업으로 운영된다고 하는데, 하지만 점차 이 업계는 기업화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기업화가 진행됨에 따라 산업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시장이 어려웠음에도 북미 채굴업계는 올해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북미 채굴 기업은 세계 시장보다 상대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해요. 상대적으로 규제 명확성과 자본 시장의 혜택을 받고 있지만 증가하는 에너지 비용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으로 인한 자본 비용을 견뎌야 하기 때문이죠.
북미 상위 15개 채굴 기업은 지난해 말 기준 58 EH per sec 합산 해시레이트를 가지고 있었으며 총 해시레이트의 약 22%를 차지하는 비율이라고 합니다. 2022년 동안 비트코인의 해시레이트는 또한 50% 증가했다고 하죠. 몇몇 채굴 기업은 50% 이상의 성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22년, 여기 보면 이렇게 이때 이렇게 막 상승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에 반하여 안 좋은 것도 있는데요. 해시레이트가 상승하였다고 해서 채굴 기업의 건전성이 좋아지는 것을 무조건적인 의미는 아니라고 해요. 몇몇 기업들은 무리하게 자금을 투입하며 해시레이트를 확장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밀어붙였으며 ASIC 지원 대출은 ASIC 가격이 급락하기 시작하면서 지난해 초부터 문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시레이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최근 해시레이트 상승세의 주요 원인은 이야기한 대로 아마 북미 사업 확장의 이유가 큰 것으로 확인이 돼요. 뭐 이렇게만 봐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잖아요. 15개 기업이 있죠. 심화된 북미 채굴 경쟁 심화는 채굴자들의 사업 확장의 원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그 결과에 따라 비트코인의 가격에 심각한 하락 또는 하드웨어 확장 추세를 위협할 수 있는 요건들을 제외한다면 23년에도 해시레이트는 증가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해시레이트가 상승한다면 채굴 기업은 힘들겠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오늘 내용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앞으로 이러한 내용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정말 즐거웠었나요? 아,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직도 안 누르셨다고요? 저 좀 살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락치의 코인교실이었습니다.